노래 속에는 사람을 아름답게 하고 즐겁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어요. 이번에 제가 그동안 아무도 밝히지 못했던 이 노래의 비밀을 소개하는 리포트를 완성했어요. 파워포인트로 그림과 사진, 음성과 영상을 넣어서 만들었죠. 이 리포트를 보면 우리가 왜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은 린씨가 부른 찻집의 고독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4분의 4박자 노래고요. 8분음표 2주의 노래예요. 그리고 내용은 독백하는 노래죠. 독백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힘을 줘서 하면 안 돼요. 이 노래는 또 아주 저음으로 시작하거든요. 사람이 낼 수 있는 최저음, 아래 미까지 내려가죠. 그래서 아래 미로 시작하는데 여기 아래 미는 목으로 하면 안 돼요. 가슴을 올려가지고 내줘야 돼요. 가슴 올려가지고 딱 내주면서 파워를 실어줘야 되죠. 거기 <laughs> 아무나 못해요. 엄청난 내공이 또 필요한 거죠, 여기는. 예. 그래서 일단은 린 씨가 아주 이 노래를 아주 잘했어요. 그 전에 비하면 엄청나게 발전을 했죠. 예. 코맹맹이 소리도 많이 없어지고, 뭐 아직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많이 없어지고, 발음도 좀 분명해지고, 그 코맹맹이가 좀 줄어드니까 발음이 더 분명해지는 거예요. 예, 그리고 굉장히 노래에다 정성을 들여서 하는 걸 봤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꾸준히 발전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렇지만 이제 몇 군데 또 지적할 때는 나왔죠. 예, 그래서 노래를 들으면서 한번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그 다방에 들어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기다리는 그 순간만은 꿈결처럼 감미로웠다. 약속 시간을 어겼어도 그 사람은 보이질 않고 싸늘하게 식은 찻잔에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
아, 사랑이란 이렇게도 애가 타도록 괴로운 것이라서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어. 가슴 조이며 기다려요.
예, 처음에 이제 그다방에 들어설 때에 이 대목에서 그다방에 들어설 때에, 그다가 아주 낮아요. 그러니까 그다방에 들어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기다리는 그 순간만은, 기다와 리는이 음폭이 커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그 순간만은 갑자기 껑충 뛰지만 부드럽게 연결. 기다리는 그 순간만은 꿈결처럼 감미로웠다. 그 16도음표 꾸밈음이 앞에 두 개 있죠. 그러니까 따, 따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린 씨는
그 다방에 들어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기다리는 그 순간만은 꿈결처럼 감미로웠다.
기다리는 그 순간만은 그 대목도 꾸며주고 있어요. 그 순간만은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러니까 앞에도 꾸미고 뒤에도 꾸미고. 감미로웠다. 그러니까 앞에는 꾸밈음이 없으니까 기다리는 그 순간만은 꿈결처럼 감미로웠다. 이 맨 마지막 부분만 꾸며주면 되는데, 예, 양쪽을 다 꾸미고 있다. 그런 얘기죠. 뭐 꾸몄다고 해서 뭐 특별히 어색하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예, 그렇지만 정확한 것은 앞에는 꾸며주지 않고 뒤에 맨 마지막만 꾸며주는 게 정확한 거다. 예, 그런 얘기죠. 근데 아무튼 이 첫 소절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어서 또 약속 시간 흘러갔어도 그 사람은 보이지 않고 싸늘하게 식은 찻잔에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 예, 이 대목도 린 씨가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약속 시간 흘러갔어도 그 사람은 보이질 않고 싸늘하게 식은 찻잔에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
하여튼 이런 식으로만 쭉 가면은 좋을 텐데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소절에서 조금 실수가 있었죠. 아, 사랑이란 이 대목 이제 음이 좀 올라가죠. 음이 올라가도 뭐 아주 높은 건 아니에요. 보통 라 정도니까는 이 정도는 가볍게 낼 수가 있어야죠. 한 번에 딱 쳐서 내야 돼요. 두 박자를. 아, 사랑이란 이렇게도 애가 타도록 괴로운 것이라서.
아, 사랑이란 이렇게도 해가 타도록 괴로운 것이라서.
예, 근데 린 씨는 이 대목에서 아를 하나로 딱 내질 못하고 하, 하 이러고 있죠. 그러니까 밑에서 쳐 올렸어. 하, 하가 아니고 그냥 아, 한음으로 딱 내줘야 된다니까. 그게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야. 아, 한 번에 딱 아, 사랑이란 이렇게 된다고. 근데 사랑이란 아니야. 사랑이란이 아니고 사랑이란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그리고 애가 타도록, 이 대목에서는 해가 타도록, 해가 타는 게 아니야. 애가 타는 거지.
아, 사랑이란 이렇게도 해가 타도록 괴로운 것이라서.
도대체 애가 타도록, 응? 애가 타도록, 그러니까 해가 타도록. 무슨 소리야 도대체. 해가 타면 안 되지. 해가 타도록 괴로워? 애가 타도록 괴로운 거지. 물론 해로 발음을 하려고 하진 않았겠지만은 그 옛소리를 목에서 딱 걸려가지고 말이야, 목구멍 소리가 섞인 거야. 흐 발음은 목구멍 소리라고 했죠. 목에 힘이 들어가 버리니까 해가 돼버린 거야. 목에 힘을 빼고 가슴으로 올려줘야 되거든. 애가 타도록, 애가 타도록 소리를 딱 띄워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목에서 딱 걸려가지고 해가 타도록 이렇게 돼버린 거야. 응.
그러니까는 발음, 지금 발성하는데 아직 문제가 있다. 그런 얘기죠. 아무튼 발음이 잘못된 것은 항상 체크해 가지고 내가 발음을 정확하게 하고 있나 체크해서 하는 정성을 들여야 돼요. 린 씨가 아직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까지는 그리고 코가 완전히 코 막힌 것이 완전히 코를 비워야 되거든. 코를 비우지 못하니까 이게 힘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애소리가 햇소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코를 완전히 비우고 거기를 땅 때려줘야 돼. 애가 타도록 이런 식으로. 근데 아직은 내공이 좀 부족하다 그런 얘기죠. 목의 힘을 완전히 빼고, 예, 가슴을 올리고 머리를 올려가지고, 예, 그 경국에 입천장 앞쪽이죠. 단단 입천장을 딱 치면서 소리가 나가줘야 소리가 깨끗한 소리가 난다고, 맑은 소리가 나고, 그리고 발음이 정확해진단 말이죠. 예, 근데 목에 힘이 들어가 버리면 발음이 틀려져 버려, 발음이. 그러니까 잊으려 해도 이 대목도 잊으려 해도 이해가 강박이죠. 세게 해주고 그대로는 여리게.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어 가슴 조이며 기다려요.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어 가슴 조이며 기다려요.
근데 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이 발음이 안 돼. 히즈려 해도, 히즈려 해도 목에 힘이 들어갔다는 증거야 이게. 목구멍 소리가 자꾸 섞이는 거야. 히질 수가 없어. 뭐 히질 수 없다는 말이 뭔 말이야 도대체. 히질 수 없다니. 잊을 수 없다가 안 돼가지고 발음이 히질 수 없어. 그러니까 발음이 문제야 뭐든지. 노래에서 발음, 가사를 빼면 뭐가 남어. 가사가 없으면 노래가 아니야. 근데 발음을 잘못하면 그거는 진짜 가수로서 치명적인 문제죠. 근데 발음을 어떻게, 이 발음을 히 발음, 히로라고 발음할 수가 있냐고. 이지려가 히지려가 되면 되겠어요? 안 되지. 완전히 뜻이 틀려진다니까. 그러니까는 좀 더 신경을 써야 돼, 발음에. 문제는 발음이다.
기다려요. 이 대목에서는 또 기다려요. 어어요. 그러니까 올라가 버렸어. 어가. 쭉 내려와야 되거든. 기다려요. 이래야 되는데 기다려요. 이러니까 곡조가 이상해. 뭐지? 이런 묘한 느낌이 든단 말이야. 기다려요. 아니라니까. 아니고 기다려요. 자연스럽게 내려와야 되는데 뭔가 부자연스러워. 응? 이렇게 음이 틀려지면은 뭔가 탁 캐치가 돼야 돼. 그게 감각이에요, 감각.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어. 가슴 졸이며 기다려요.
응. 그 감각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감각이 없는 거야. 감각이 없으니까는 기다려요. 이렇게 하고 있지. 그러니까 뭐가 막힌 데가 많으면 감각이 사라진다니까. 그러니까 코를 비워야 돼, 비워야 돼. 코를 더 비워야 된다고. 비워야지 감각이 살아나는 거야. 머리통 울려줘가지고. 예, 근데 감각이, 그런 음에 대한 감, 그런 감이 지금 떨어지니까는 음 높이가 이렇게 틀려져 버리는 거야. 기다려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기다려요. 이거라니까. 그러니까 참, 노래하는 사람이 그 음에 대한 감이 발달해야 되거든. 그게 첫째인데, 아무튼, <laughs> 린 씨가 많이 발전했지만, 그래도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더 많이 비우고, 음? 코를 더 많이 비워야 돼. 목에 힘을 더 빼고, 예, 그래야 되는데, 아직은 덜 비우고, 또 목에 힘도 덜 빠지고 하니까는 이 발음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감도 안 잡히고, 음에 대한. 예, 그래도 전에 비하면 훨씬 발전을 했어요. 예, 발전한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 잘할 수가 있을 거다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